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예, 오늘은 고구마 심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딸이 친환경 떡 케이크를 만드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주재료가 쌀이 있고, 그 다음에 블루베리, 그 다음에 단호박, 그리고 고구마인데, 그중 많이 들어가는 것이 단호박하고 고구마가 이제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이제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 필요한 양이 얼만큼인지는 모르지만 1년에 한 500kg 정도는 필요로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들 지금 고구마 밭으로 준비하기가 힘든 게 산 밑에 있는 것들은 멧돼지 피해가 좀 많고, 다른 데는 또 물 빠짐이 좀 안 좋고, 그래서 이제 하산의 차요테 밭에 두둑을 굉장히 높게 해놨잖아요. 그래서 그 곳에 이제 가장자리를 이용한 이제 고구마 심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제초 작업을 해가지고 여기 이제 한산된 굴이 많았었는데, 이러한 형태에 있는 이제 모양을 이거는 이제 서놈이라고 하죠. 예, 청길에서 나온 서놈인데 이게 아주 질이 괜찮습니다. 예, 위에서 이렇게 긁으면은 낫끝이 비면서도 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부분들을 좀 긁어내고 서놈이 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끌고 온 다음에는 무경운을 주장하지만 이게 땅속 작물이나 이런 것들은 무경운을 할 수가 없죠. 일단은 수확할 때 하면 이미 경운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예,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부분 경운이라 하죠. 예, 그래서 다음 일에 하는 공정은 이렇게 골을 내고 있는데, 이런 거 일반 갱이보다는 곡괭이가 좋습니다. 이런 게. 왜냐하면은 무게가 있어 가지고 몇 번에 안 해도 한 번씩 이렇게 한번 툭툭 쳐도, 예, 이게 무게가 있어 가지고 조금 무거운 것 같지만은 의외로 속도가 좀 더 빠르죠. 곡괭이가. 예, 곡괭이로 하는 게 이런 정도의 골을 내는 거는 아주 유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종을 놓는데, 보통 모종을 놓을 때 이렇게 세워 심기도 있고 뭐 비스듬히 심기도 있고 한데, 어쨌든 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에 있는 뿌리가 났는 이 부위까지도 다 묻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줄기가 많이 묻히면은 그만큼 뿌리가 많이 내린 거죠. 고구마는 이제 등이 뿌리니까 뿌리가 많이 내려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수확량이 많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건 고구마 같은 경우는 뿌리가 많이 내릴 수 있도록 만들어, 마디마디마다 뿌리가 내릴 수 있으니까 최소한도로 이렇게 숨만 쉴 수 있도록, 예, 이렇게 뿌리부터 덮고 또 위에도 덮고 덮어요. 덮고는 이렇게 세워 가지고 여기만 이제 숨을 쉬도록 하고 나머지는 다 덮어야 됩니다. 그래서 등이 뿌리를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예. 그래서 이제 간격은 주로 모종 크기만큼 하면 되는데 이건 조금 넓게 놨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모종 크기 정도로 해서 놓고 이제 호미 갖고 이렇게 심어 오는 겁니다. 거의 묻히고 이제 위에 줄기만 조금 나왔죠. 예, 이건 조금 더 묻어야 되는데, 예, 덜 묻었네. 예, 이러한 방법으로 이제 떡케이크를 하는데 우리 딸이 떡케이크를 아주 잘 만들어요. 예, 잘 만들어 가지고 저도 떡케이크하고 뭐 여러 가지 그거 먹어봤을 때 일반 크림이나 이렇게 밀가루로 만든 그 케이크보다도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볼 만 하지 않느냐. 그래서 이왕이면 친환경 재료를 좀 활용한 방법으로 하는 게 좋겠다. 왜냐면 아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친환경하고 또 제가 주변에 이제 친환경 인증 네트워크가 많으니까 뭐 일반 가격 같이 만들 수도 있고, 또 농사를 지도 이제 친환경으로 어차피 농사 지니까 고객들한테 다가가기도 쉽지 않겠나. 옛날스러운 이제 떡과 이제 새로운 어떤 이미지의 그 뭐야 케이크, 퓨전 떡 케이크라고 하나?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떤 요즘 젊은 아이들의 생각을 참 따라가기가 쉽지 않지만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적극적으로 해줄 수 있는 거는 제가 호박은, 단호박은 우리 딸이 와서 직접 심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학교 수업하는데 따라갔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제가 오늘 고구마를 좀 늦었거든요, 고구마 심기가. 그래서 고구마를 오늘 제가 심고 있습니다. 두 골 하면은 거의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좀 걱정되는 거는 차요테가 올라가면 그늘을 많이 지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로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고구마가 수확이 가능할지, 주변에 이제 여기 올라가는 부분에 잎을 좀 따주고 열매가 달리지 않는 부분에서는 잎을 좀 따줘야지 햇빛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좀 걱정은 되지만 땅이나 땅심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위치죠. 물 빠짐도 잘 되고, 뭐 제초 관리가 쉽지 않고 뭐 풀 관리가 쉽지는 않겠지만 뭐 다른 거 놔가지고 뭐 관리하는 거나 고구마 순 놔서 관리하는 거나 뭐 차이가 없을 것 같고, 또 고구마 순은 이걸 걷어 놨다가 겨울에 또 토끼가 우리 두 마리 있잖아요. 토끼 먹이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오늘은 우리 딸 떡 케이크에 들어가는 고구마, 꿀고구마 종자를 심고 있습니다. 예, 혹시 나중에 우리 딸 떡 케이크를 하게 되면은 많이 이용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